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동화고의 자랑
동화고의 얼굴 한승훈.
그루터기 그루터기 11기 구준수입니다.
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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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한승훈.
노엘라
복세린입니다.
조윤채 김지우,
김라희입니다. 유은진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나무위키에 동화고등학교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동화고등학교는 개교를 1950년 6월 5일에 설립했다고 합니다.
남녀공학으로 돼 있죠, 나무위키에는.
그쵸, 남녀공학이죠.
하지만 저희는 남녀 분반이 돼 있어서 남녀가 서로 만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.
분반하고 싶으세요? 합반하고 싶으세요?
어떠세요?
저는 처음에는 합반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번 분반을 해보니까 너무 편해서 저는 분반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분반의 장점.
진짜 남자애들이 없으니까 학교를 엄청 편하게 <laughs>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희 반에 머리 안 감고 오는 친구들도 있었어요.
본인 아니야?
저는 잘 감고 다녔어요.
저도 아닙니다.
저희 학교에 교가가 있죠. 저희가 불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한강수 흐르는 한강사기.
넘어갈게요.
나무위키에는 교과가 제대로 안 나와 있는데 이제 이걸 보시는 선생님분들 나무위키에 교과 영상이랑 가사 좀 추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선생님
사랑합니다.
네, 저희 학교 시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1번 비전관인데요. 비전관은 제일 오래되고 오래된 만큼 1학년 신입생들이 사용하게 되는데 되게 안 좋은 썰들이 많아요. <laughs> 여름에 바퀴벌레가 진짜 많이 나오고요.
한 3번 본 것 같은데.
네, 청소할 때마다 층마다 비명소리가 나요.
<laughs> 맞아요. 화로콜. 화로콜에서는 뭘 하죠?
화로콜에서는 매주 목요일날 저희 그루터기와 함께 채플을 합니다.
그래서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저희를 화로콜에서 보시게 될 겁니다.
그리고 또 저희가 인도자이기 때문에 아마 목요 채플 할 때 저희 얼굴을 가장 가까이서 보실 수 있지 않을까.
여러분들의 인도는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.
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목요 채플에서 만나요.
이 관에는 여기 샬롬홀이 있죠.
<laughs>
샬롬홀에서 진행되는 기독교 행사는 아침 기도회, 석식 기도회가 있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곳에서 찬양하며 기도하고 말씀을 나눈 시간이 주어진다.
매주 화요일 또는 금요일에 화금 찬양이 있다.
제가 몇 번 가봤는데 되게 분위기도 진짜 좋고 기독교 친구들이 아니어도 CCM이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오는 친구들 많아요.
네, 진짜 이거 찬양회 딱 오고 밥 먹으러 가면 딱이거든요.
맞아요. 사람도 없어요.
네, 정말 좋습니다.
그리고 저희 학교만의 특징이 또 있죠. 바로 수학여행을 두 번이나 가죠.
아, 맞습니다. 저희 1학년 때는 이제 수학여행을 부산으로 갔었는데 2학년 때는 이제 수학여행을 제주도로 가거든요. 그래서 기대를 안고 동화고등학교에 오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땐 재밌었지.
넘어갈게요.
둘, 셋, 무엇이든 물어봐.
무엇이든 물어봐.
그루터기랑 조이엘은 다른 게 뭔가요?
조이엘은 동아리고 그루터기는 동아리가 아니라는 게 가장 다른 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그루터기는 찬양팀, 조이엘은 동아리.
그루터기 선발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? 저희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.
맞아요.
은진이의 기타 찬양 최고.
저는 어두운 날 다 지나고라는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한번 쳐주세요.
지금요? 이 정도.
신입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합니다.